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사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일곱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레스트와 대 레버쿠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레스트는 챔스에 오긴 했지만 하위권 순위가 유력했던 팀이다. 그러나 그라츠와 잘츠부르크 등을 상대로 연승하며 깜짝 이 위로 올라왔다. 도르트문트를 제외하면 골득실에서 가장 앞서 있는데 잘츠 원정에서는 압달라 시마의 멀티골을 비롯해 네 골을 폭발했다. 중앙 미드필더인 리즈멜루의 부상이 있지만 페르난데스와 카마라 등이 공백을 잘 메우고 있고 둠비아는 멀티 자원으로 팀이 필요한 모든 포지션을 채우고 있다. 이어서 레버쿠젠은 분데스리가 무패 행진이 끝나는 등 지난 시즌에 비해 리그 출발이 아쉽다. 그러나 에레디비지의 강호인 페예노르트 원정 승리를 비롯해 밀란을 잡고 챔스에서 순항 중이다. 흐라데키 키퍼와 함께 조나단 타와 인카피에가 나선 수비 라인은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고 비르츠는 완연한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워낙 강력한 선수 구성이기에 약점을 찾기 힘든 모습이다. 브레스트의 홈이고 그들의 챔스 출발도 좋지만 레버쿠젠 상대로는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다. 자카와 안드리히 등 분데스리가 최고의 중원 조합이 나와 상대의 공격 전개를 막아낼 수 있고 보니페이스가 제공권 장악으로 기회를 골로 연결할 원정팀이 승리할 것이다. 레버쿠젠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스파르타 프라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슬로반 원정을 승리하고 챔스 첫 승을 신고했다. 두 시즌 전 챔스 결승 상대였던 인테르 상대로 홈에서 상대의 텐백에 고전하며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었는데 십육 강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다. 홀란드와 포든, 사비오의 쓰리톱이 확실하게 시너지를 냈고 다시 돌아온 귄도안의 존재감도 빛났다. 데브라이너와 로드리, 보브 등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이 있지만 누네스와 귄도안 등이 공백을 메웠다. 이어서 스파르타 프라하는 체코 리그의 강호로서 챔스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첫 경기에서 오스트리아 최강인 잘츠부르크를 완파했고 슈투트 원정에서도 예상을 깨고 승점 한 점을 따냈다. 비틱과 파낙 등 자국 리그 최고의 수비진이 유럽 대항전에서도 안정적인 수비력을 자랑했고 라이리넨의 수비 보호도 좋았다. 가장 강력한 팀을 만난 프라하가 원정에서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을 수 있다. 라치와 라이리넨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최대한 줄이며 상대의 중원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그러나 사비오와 실바, 그릴리시 등이 집요하게 측면을 돌파할 것이고 홀란드가 해결할 맨시티 상대로 승점 추가는 어려워 보인다. 맨체스터시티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라이프치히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라이프치히는 아틀레티코와 유벤투스 등에 패하며 챔스 출발이 좋지 않다. 골이 터지긴 했지만 수비가 아쉬움을 보였다. 그래도 워낙 전력이 좋은 팀이기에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벤자민 세스코와 오펜다, 사비 시몬스로 이어지는 쓰리톱이 있고 바움가르트너가 공격 상황을 이끌 수 있다. 공격이 안 풀리면 안드레 실바와 폴센 등이 나서 후반 흐름을 바꿀 수도 있다. 이어서 리버풀은 키에사 정도를 제외하면 스쿼드에 부상자가 없다. 이번 A매치 기간에도 대부분의 선수들이 자국 대표팀을 다녀왔지만 모두 건강하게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왔다. 챔스에서는 밀란과 볼로냐 등 세리에 팀을 연파하며 순항 중인데 이 경기를 통해 삼 연승에 도전한다. 살라와 디아즈, 각포와 조타 등이 경기 내내 골을 노릴 것이다. 리버풀이 전력상으로 나아 보이는 게 사실이다. 벤치에서도 조타를 비롯한 선수들이 나설 정도로 공격진 전력이 좋다. 그러나 라이프치히도 홈에서 쉽게 밀릴 팀으로 보긴 어렵다. 하이다라와 세이발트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와 리버풀의 침투를 저지할 라이프치히가 홈에서 승점 한 점을 챙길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르샤는 첫 경기에서 모나코에 일격을 당하며 시즌 전승 행진이 끝났다. 그리고 오사수나에도 리그에서 패하며 주춤했다. 그래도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선두권 추격에 나선다. 대표팀 경기 도중 부상을 당했던 야말이 건강하게 회복했기에 이 경기에 출전이 가능하고 하피냐는 브라질팀의 에이스 역할을 소속팀에서도 기대 중이다. 아라우호와 페란 토레스 정도를 제외하면 부상자 없는 풀핏이다. 이어서 뮌헨은 파블로비치와 무시알라 등 팀과 독일 대표팀의 현재이자 미래인 선수들이 부상으로 풀타임 소화가 어렵다. 그러나 베테랑인 토마스 뮬러를 비롯해 라이머와 올리세 등 그들 못지않은 선수들이 나설 수 있다. 대표팀에서 부진했지만 해리케인도 있고 원정에서 라리가 선두 상대로 승리를 노린다. 전력 누수를 따지면 무시알라가 빠질 원정팀이 더 크다. 그러나 어린 선수들이 대거 로테이션 자원으로 올라온 바르샤와 달리 뮌헨은 라이머와 고레츠카 등 좋은 베테랑들이 즐비하다.
원정에서도 안정적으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며 경기를 풀어갈 뮌헨이 승점 한 점을 따낼 수 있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틀레티코는 챔스 첫 경기에서 분데스리가 이 위 팀인 라이프치히를 잡았지만 벤피카 원정에서 대패했다. 리노와 히메네스 등이 측면 수비수로 나왔는데 상대의 돌파를 저지하지 못했다. 때문에 휴식기를 통해 팀을 정비했고 이번 홈경기에서 반등을 노린다. 르노르망과 아즈필리쿠에타 등 주축 수비수들의 부상이 있긴 하지만 다른 선수들은 문제없이 홈에서 출전이 가능하다. 이어서 릴은 홈에서 디펜딩 챔프인 레알을 잡고 이변을 만들었다. 상대가 풀핏의 전력이 아니었다고는 하지만 데이빗의 선제골을 결승골로 만든 수비가 안정적이었다. 벤자민 안드레가 원볼란치로 나서 최종 수비를 구십 분 내내 보호했고 슈발리에 키퍼도 기대 이상의 세이브 능력을 보였다. 릴은 제그로바와 샤라위, 데이빗 등 역습 상황에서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 아틀레티코를 상대하는 건 부담이 클 것이다. 갤러거와 코케가 중원에 나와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며 공격 전개를 할 것이고 알바레즈와 그리즈만이 해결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벤피카 대 페예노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벤피카는 챔스 출발이 좋다. 첫 경기에서 세르비아 최강인 츠르베나를 원정에서 제압했고 홈 경기에서는 포르투갈 팀이 천적으로 군림했던 아틀레티코 상대로 네 골차 완승을 거뒀다. 알바로 페르난데스와 바 등 측면 수비수들이 경기 내내 상대의 측면을 돌파로 이겨내며 최전방 공격수들에게 기회를 제공했고 루이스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다. 그리스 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한 파블리디스도 건재하기에 팔 강 이상 진출을 노릴만 해보인다. 이어서 페예노르트는 지로나 원정을 승리하며 챔스 첫 승을 신고했다. 츠르베나를 떠나 팀에 합류한 이후 바로 중원의 핵심으로 거듭난 황인범을 필두로 마디로가 팀에 안정감을 줬다. 그러나 휴식기 동안 전력 누수가 컸다. 중앙 미드필더인 밀람보를 비롯해 윙어인 오스만 등 핵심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며 부상자 명단에 올라갔다. 이바누세츠와 제루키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 페예노르트는 산티아고 히메네스의 부상 이탈 이후 우에다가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서 충분히 역할을 해주고 있다. 그러나 벤치에서 들어와 흐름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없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파블리디스와 아르티르콜로, 암도우니의 쓰리톱이 상대 수비를 공략할 벤피카가 승리할 것이다. 벤피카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영보이스 대 인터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보이스는 챔스 서른여섯 개 팀 중 최하위다. 두 경기에서 승점을 못 따낸 것은 물론이고 무득점 팔 실점으로 골득실도 가장 좋지 않다. 수년간 스위스 리그의 최강팀으로 군림했었지만 나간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지 못했다. 자국 리그에서도 구 라운드까지 일 승에 그치는 등 시즌 내내 부진한 모습이다. 몬테이로와 이탱 등 팀이 기대한 선수들의 득점이 안 나오는 데다 수비진에서 중심을 잡을 선수가 없다. 이어서 인테르는 일 승 일 무지만 출발이 좋다. 두 경기에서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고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인 맨시티 원정에서 승점을 따냈다. 드 브리와 바스토니 등 최종 수비가 상대의 침투를 잘 막아냈고 찰하노글루는 세리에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의 모습을 보였다. 이번 A매치 일정에서 오스트리아 대표팀 스트라이커로 맹활약한 아르나우토비치가 벤치에서 나올 정도로 공격진 전력도 좋은데 튀랑과 라우라토가 선발 출전할 것이다. 영보이스는 챔스에서 반등할 만한 전력이 아니다. 홈의 이점을 기대하기도 어렵다. 지엘린스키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찰하노글루와 미키타리안이 중원을 장악할 수 있고 라우타로가 상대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인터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